자, 정말 신동원 선수가 지난 시즌도 우승을 하면서 이 정도까지 위기를 맞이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4강입니다. 2대 0입니다. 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머릿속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되풀이가 많이 되는 단어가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걸 겁니다.
아, 편해요.
이겨야 되는 상황에서 이기지를 못했거든요. 상대방에게 따라잡혀서 결국 자신이 패배를 선언할 수밖에 없는 이런 양상이 눈앞에서 펼쳐졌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장 좀 심리적으로 힘들 만한 상태인데 그래도 자신이 리쌍의 시대를 종식시키고 새로운 자신의 시대를 열 만한 그런 그 존재라는 것은 이런 상황에서 증명을 해보여야죠.
네. 그렇습니다.
따라잡아야 됩니다.
이영호 선수는 정말 대기록이죠. 뭐 여러분께서 골든 그랜드슬램, 뭐 트리플 골드라고 불려주시는 뭐 골든 마우스, WC 금메달, 그리고 MSC 금배지가 없는데 거길 향해서 한 걸음 다가서고 있어요, 이영호 선수는.
네.
자, 신동원 선수, 자, 좀 하고. 그렇죠. 정말 우승까지 하려면 어떠한 그런 고난과 역경도 견뎌낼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떤 마인드 컨트롤도 필요할 것 같아요. 최강희 씨도 비슷하게 생기신 것 같고, 예, 좀 그러신 분이 계시네요.
<laughs> 예.
서킷 브레이커에서는 테란 대 저그가 34대 38인데 요즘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테저전 테란이 좀 많이 좋다라고 합니다.
대단히 좋다.
예, 그래서 지금 신동원 선수는 정말 큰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태예요.
예.
모태에서는 그 경기를 반드시 잡았어야 했는데 분명히 자신이 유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영호 선수에게 역전을 당하면서 지금 심리적인 데미지도 지금 꽤 많이 받았을 것 같거든요.
네.
우승자의 그릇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한시적을 결국 막았고 7시를 먹었고 게다가 dropship을 다 떨궜고 그리고 느지막히 먹은 상대방의 두 번째 멀티 쪽을 한번 들게끔도 만들었었는데 결국 이기질 못했습니다. 이게 머릿속으로 다시 생각을 해봐도 아, 이런 상황이 나와서는 절대 안 되는데 라는 생각만 들게 될 텐데 그런 거는 잊어야죠.
네.
예.
센터 한번 훑었고, 자, SCV 들어오면서 바로 11시로 방향 틀어버린 드론이었고요.
네. 첫 세트처럼 할 수 있는 이런 맵이고 그런 그 위치입니다. 첫 세트 이제 two barrack engineering bay, 그 다음에 아카데미 늦게 지으면서 터렛 평소보다 조금 더 두르고 그 다음에 이제 업그레이드가 될 만한 타이밍에 슬슬 압박, 그 압박이 들어가자마자 바로 뛰쳐나오는 한 방. 거의 9분 한 30초에서 9분 50초 사이에 센터 쪽으로 나가서 그걸로 11분 내로 경기를 끝내는 이런 라만차 스타일의 경기가 이번 맵에서도 똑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해법을 제시해야 됩니다.
네, 자, hatchery 펴고 있습니다.
예.
3 hatchery째.
일단 서킷이 이제 테란 대 저그전, 저그가 왜 좀 힘들다라고 얘기하는 분위기가 됐냐면 그 테란 선수들이 배짱, 그러니까 배짱을 부린다, 뭐 좀 속된 말로 쨘다라고 하죠.
예.
예, 그런 식의 운영들을 너무 잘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그가 또 대놓고 같이 그런 플레이를 하자니 세로 지역이나 가로 지역이 걸렸을 때 그 짧은 동선 때문에 굉장히 또 초반에 압박도 많이 느끼고, 또 이렇게 사실상 중반 이후로 무난하게 접어서 들었을 때는 세로 지역이 걸린 게 선수들이 좀 편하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좀 다른 지역에 확장을 가져가면 상대방의 스타팅 포인트와 대각선이 되니까. 그런데 애초에 또 대각선이면 상대방 추가 멀티를 가져갔을 때 상대방의 앞마당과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좀 힘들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신동원 선수가 어떤 해법을 들고 나왔을지 궁금하네요.
네.
자, 3분 절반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쓸 수 있는 무기가 오늘 이영호 선수가 선택한 것은 one barrack 더블 하고 난 이후에 이제 two barrack까지 바로 가고 그다음에 engineering bay, 아카데미, 그다음에 two barrack에서 tech를 타서 two barrack에서 나왔던 병력이 꾸준하게 모여있는 상태에서 공일업이 됐을 때 센터에 가서 mutalisk 못 오게 만들고 한 방 바로 띄우는 이겁니다. 바로 거기에 대한 해법이 지금 나오지 않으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0대3으로 셧아웃 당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다음 네 번째 세트, 뭐 일단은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신동원 선수는 단테스 피크 네 번째 세트의 전장을 빼기를 원했거든요.
네.
산 넘어 산이네요.
예, 그래도 기본적으로 단테스 피크는 저그가 좋다는 가정하에 생각을 해보면은 이번 경기를 잡아냈을 경우 신동원 선수가 따라잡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똑같죠?
네. 자, 엔지니어링 베이 업그레이드 중.
네. One barrack 빠른 아카데미, 아니, 빠른 엔지니어링 베이라는 건 지금 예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신동원 선수가 지금 이 타이밍에 저글링을 찔러봤는데 병력 규모가 이 정도밖에 안 되고 벙커 짓고 있다. 이거는 거의 진짜 안 봐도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죠. two barrack과는 약간 다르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1세트와는 약간 다르다. 예. 네. 자, 입구 쪽에 도열해 있는 신동원 선수의 저글링 두 쌍. 자, 벙커 쏙쏙 들어가고 있는 모습에, 자, 마린입니다.
네.
계속해서 눈치를 살펴보고 있는 신동원 선수의 저글링을 two barracks 이제 올라갑니다.
아, 이게 세로 지역이 걸렸기 때문에 3barrack, 4barrack까지 막 늘려가면서 거세게 압박하는 그런 플레이를 선택을 해도 굉장히 신동원 선수 입장에서는 부담이 클 것 같거든요.
네. 자, spire tech를 밟아 나가고 있는 신동원 선수.
일단 이영호 선수가 어떤 체제를 선택하느냐, 그러니까 엔지니어링 베이를 빨리 짓고 업그레이드를 하기는 하는데 뭐 조금 더 느긋하게 하느냐, 아니면 뭐 이후에 그냥 barracks 다수 늘리느냐, 그것은 이영호 선수의 판단이겠지만 좀 신동원 선수가 여러모로 신경 쓸 부분이 많은 상황입니다 지금.
예.
자, 5시 쪽 hatchery 펴고 있습니다.
예, hatchery를 아까보다 라만차와 비교를 해볼게요. four barrack이 지금 올라가는데 라만차와 비교를 해보면 아까보다 hatchery를 조금 더 일찍 폈거든요. 상대방의 bionic 압박이, 예, 아까처럼 이제 그러니까 bionic 압박이 안 나올 것 같다, 빠르게 안 나올 것 같다, mutalisk 타이밍이 상대방의 압박보다 조금 더 일찍 들어갈 것 같다라는 계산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1번 첫 번째 경기를 미끼로 놓고 지금 심리전 거는 것 같은데요. 이영호 선수가 첫 번째 경기처럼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여주다가 four barrack이에요 지금.
네.
아, four barrack 진짜 압박인데요.
Barracks.
예.
이것도 공일업이 빨리 되는 체제인데다가 mutalisk 동선 날아올 수 있는 동선 짧죠, 물론. 그런데 marine medic이 내려갈 수 있는 동선도 짧단 말이에요, 지금.
네.
네.
자, four barracks 완성됐나 볼까요?
예, 다리 쪽에서 물론 이 저글링과 mutalisk로 시간을 끄는 이런 그 방법, 이런 컨트롤도 신동원 선수가 잘하기는 합니다만은 첫 번째 경기의 경기 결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와서 압박을 실제로 나올지 한방 병력을 빨리 띄울지 신동원 선수 입장에서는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 심리전이라는 겁니다.
Spire 완성되어 있습니다. 예. 자, four barracks는 풀 가동되는 것 같고요. 자, 이 larva에서 mutalisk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mutalisk가 들어가서 눈으로 four barrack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게 지금 two barrack에서 tech인지 four barrack인지 아직 몰라요.
예. 자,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 이영호 선수의 병력. 5시는 hatchery가 펴졌습니다.
네.
터렛 공사. 자, 앞마당에도 4동 정도.
다리 쪽에서 시간 끌고 저글링으로 한꺼번에 여기서 잡아먹지 않으면 좋은 상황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four barrack의 힘은 아직까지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공일업 딱 되는 순간에 four barrack의 힘이 나올 겁니다.
저글링.
네.
자, 아직까지는 공일업 찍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 지금 마린 하나도 못 끊어먹고 이렇게 mutalisk가 예, 왔다 갔다만 하고 있는 상황이면은
공일업 됐어요. 예.
예, 이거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이제동 선수가 이 맵에서 이영호 선수를 압도적으로 잡을 때 그 병력을 잡아먹었었던 그 위치인데 오히려 압박을 당하면 안 돼요. 저글링이 와서 서포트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견제해주고.
예.
저글링 밑에서 올라옵니다.
예, 좋았어요.
저글링 올라옵니다.
조금 전까지는.
자, 총구가 돌아간 상태. 자, 마린 끌어주고 있는 모습 mutalisk.
아, 예.
자, 나와 있는 마린들은 예, 줄여줬습니다.
예.
예, 지금 이건 굳이 수치를 따져보자면 지금 저그가 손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주력 병력 한번 줄여주기는 했지만 mutalisk 숫자가 꽤 많이 줄었고 애초에 four barrack 이후 이렇게 다수 barracks까지 확보할 생각으로 지금 이영호 선수가 플레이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나마 다행인 건 신동원 선수가 추가 멀티를 빨리 가져갔다라는 건데 이후에 후속 병력 상대로도 이렇게 아주 압박을 느낀다라는 거. 신동원 선수가 아 이게 lurker로의 체제 변환 그리고 1시, 5시 지역에 가스가 돌아가기 전까지는 절대 방심할 수가 없는 단계예요.
예, 한 번 더 남았죠. 결국 그렇기 때문에 마린 추격해서 이런 식으로 잡고 바깥쪽에 나가 있는 마린들이 지금 멀티 지역 쪽으로 달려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hydra가 달려가야 됩니다. 센터 쪽을 가로지르고 있는데
자,
그렇죠.
야!
뒤돌아서서!
따라올 거 분명히 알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 멈춰서 잡았고요. mutalisk 죽으면 lurker 가지고 수비 못합니다.
병력을 계속 쓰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영호 선수는.
자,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애초에 컨셉이 병력을 아끼는 컨셉이 아닙니다, 지금.
네, 첫 번째 경기와는 좀 다르다는
예.
또 돌아서서!
거죠. 중간중간에 이렇게 시간 끌고 한 번 병력 잡아먹은 상태에서 병력 시간 끌어주는 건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런 식에서 이런 타이밍의 전술이 신동원 선수의 최대 장점이거든요.
예. 자, barracks는 5동이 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예, 센터에서 잡아먹었어요.
자, 중간 센터, 센터, 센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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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히려 아까 전 교전보다 조금 더 예, 괜찮은 상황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예.
그래도 여전히 압박은 많이 느낍니다, 지금. 예.
hive 완성되려면 시간도 아직 더 필요하고요. 5시 지역의 가스를 바탕으로 이제 다수 lurker를 보유하면서 한 번 더 병력을 이제 marine medic이 굉장히 다수가 갖춰질 거거든요.
네. 근데 아까 그 러커가 나오기 전에 mutalisk가 한꺼번에 다 죽어버려서 아예 lurker만 덜렁 남아버리는 이런 상황이 아니고 다리를 끼고 있는 지형인데 lurker까지 살아남았다면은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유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어차피 다리 쪽은 지금은 비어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lurker와 이제 zergling으로 이쪽 언덕과 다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 끌고 hive만 타면 되는데 굳이 공격적으로 하면서 lurker를 따로 죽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네.
신동원 선수는요.
자, hive를 밟아 나가고 있는 신동원 선수.
예.
자, 오베러스가 full 가동됩니다.
네.
센터.
zergling으로 이게
센터.
예, 소모전이 지금 컨셉인 건데 결국 신동원 선수는 압도적으로 병력을 잡아먹고 병력을 남겨야 되거든요.
네.
자, zergling, zergling, zergling.
드론 다 채웠고, 저 안 그러면 왜 zergling이 굳이 이쪽으로 들어가냐면 저 lurker가 죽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lurker를 가지고 조금 더 활용을 하려면은
네, 탱크 나와 있고요. two 벙커.
예, 예, 빠져야죠, 빠져야죠.
스캔!
진짜 잘 빠졌네요, 이거는.
네.
예, 그냥 이제는 저 병력들이 따로 나가서 센터 쪽으로 바라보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신동원 선수 hive가 가기 전까지.
그렇죠.
자, 이영호 선수 쭉쭉 나갑니다.
lurker도 계속 갖추면서 다리 지역에서 시간 끌고 hive 이후에 원하는 타이밍에 전투를 하는 그런 구도가 돼줘야 됩니다.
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로 지역이기 때문에 쭉쭉 치고 내려오면 정말 금방 오거든요.
예.
예.
vessel을 보다 이제 센터 쪽에 나가 있는 병력이 조금 더 빨리 나왔어요. 여기 지금 뒤쪽에 lurker? 예, 하나 죽은 것 같고요.
자, 여기 말이죠.
네.
자, 계속 눈치 작전 펼치고 있는 두 선수.
네, lurker가 시간 끌면서 defiler까지 어쨌든 가야 됩니다. 이제 이영호 선수 같은 경우는 vessel이 나올 때가 됐기 때문에 갈 시간이거든요.
네.
갑니다, 이젠.
자, 공방이라 찍은 상태. bionic 병력 그리고 lurker 계속 눈치 봅니다.
예, 병력이 굉장히 많은데 어쨌든 신동원 선수도 멀티를 빨리 했기 때문에 이거 한 번만 버텨내면 됩니다.
예.
버텨내면.
네.
자, 센터 지역을 가로질러 내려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의 병력입니다.
아, 왼쪽에 있는 lurker 같은데 왼쪽 lurker 따로 죽으면 안 돼요.
자, scourge 나왔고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다섯 마리.
예, 아까처럼.
다섯 마리 아까처럼. 자, 쭉!
예, 달려들어야 돼요.
조금 뒤에서 조금, 조금, 조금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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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늦었어요.
달려들어야 돼요. 아, 뒷병력이 약간 늦어요.
늦었어요.
달렸습니다.
늦었어요.
아, 뒷병력이 너무 늦었어요.
엉뚱한데 바로.
야, 이거 이러면 따로 죽을 수 있거든요. 이 병력도.
큰일 났는데요. 이거 한꺼번에 합쳐서 싸웠어도 사실 승리를 장담하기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예.
defiler가 나오기 전까지는요. marine medic이 공방 1업이 된 marine medic이 너무 많아요.
예.
예.
탱크 4대.
애초에 그 이제동 선수와의 경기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코너에 몰려서 이제 marine medic 다수가 확 진짜 lurker에 긁혀죽고 그랬었는데 그 경기에 대해서 이영호 선수가 다시 얘기하길래 lurker 한 부대 반이면 뭐 한 부대 반이어도 다 잡아먹을 자신 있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탱크가 뒤에 살아있고요.
예. 예, lurker가
러커 많이 죽었어요.
lurker 유지가 돼야 됩니다. lurker 유지가 돼야 돼요 지금.
barracks가 5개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marine medic 탱크 죽은 거 아니면 별로 안 아쉽거든요.
러커가 너무 많이 죽었어요. 전술상으로 장점을 갖고 있는 선수가 전술상에서 실패를 계속해서 거듭하면서 lurker 숫자가 줄어버리게 되면은 hive가 나온다고 defiler가 나와도 버틸 힘이 많지 않아지거든요.
예.
여기까지 와서 siege
그러니까
예.
못합니다.
어쨌든 잘 버텨서 이 라인을 걷어낸다고 하더라도 four 가스 먹는데 또 한 번 견제당하고 쉽지 않은 상황이 될 거거든요.
예.
Swarm, 빨리
빨리 swarm!
이래지 벌써 맞았어요.
Swarm!
Dark
swarm!
Swarm!
Swarm.
예.
자, 뒤로 슬금슬금 물러서고 있는 모습 이영호 선수입니다.
예, 뒷선 병력도 끊어줘야 되는데요, 지금.
예.
자, 엇갈려서 올라간 하얀색 뭐가 있어? Zergling.
예, zergling이 지금 멀티 쪽에다가 그 command center 내려앉히면은 그거 한번 견제해보겠다라는 건데요. Lurker 숫자가 꽤 줄었기 때문에 지금 멀티 쪽 포커스 지역을 지키는 것은 지금 canal에서 defiler가 건너와서 여기 swarm 뿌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Swarm 뿌리면서 시간 끌고 결국 four 가스를 빨리빨리 돌려야 돼요. 지금 압박을 좀 많이 느낄 수밖에 없는 상태거든요, 신동원 선수는.
네. 예, 여기 한번 취소해야 됩니다. 지금 vessel 눈에 보였거든요.
예.
저기 한번 취소해야 돼요.
자, 이리든 맞습니다.
이거는 못 지켜요, 지금은.
잠시만요. 이제 양쪽입니다. 7시 앞쪽과
탱크로 붙여놓고 지금
야,
여기 동시 두 군데예요.
예, 전술이 정말 예, 너무 좋네요.
자, 4kill입니다만은 잡혔고요.
이거? 예.
아, 신경 못 쓰고 있어요. 정면 압박 병력 때문에 정면 압박 병력이 너무 지금 힘이 세서 좀 신경을 못 쓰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빼는 게 낫고요.
예. 네, 굳이 이거는 지금 이영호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 이 5시 이쪽 라인에서는 무리했어요. 예, 포커스 지역만 그 견제를 해주고 빠져서 이쪽 병력을 살렸어도 되는데 5시 지역의 병력이 좀 한꺼번에 죽으면서 왼쪽에 있는 이 병력이 조금 애매해졌습니다.
여기도 압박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예.
Canal 깨졌고요.
그러니까 medic만 살려가지고 지금 본진 앞마당 깨겠다라는 겁니다. 본진 앞마당.
줄줄 후속병력 내려옵니다.
예.
Vulture까지 mine up돼서
예, 추가 멀티를 늦추면서 vulture로의 체제 변환까지 지금 다 해놓은 상태. 안정적으로 멀티를 먹겠다는 거고, 그리고 신동원 선수가 가지고 있는 변수는 defiler와 lurker밖에 없거든요. Swarm lurker.
예.
근데 그걸 이제 mine으로 봉쇄를 해버리면 어려운 거죠.
Mine. Mine.
예.
Canal이 지금은 앞마당 쪽에 있는 canal이 날아갔기 때문에 추가 병력 오면은 거의 진짜 높은 확률로 앞마당이 깨질 수 있거든요. Mine!
아, mine 반응합니다.
앞마당이 깨져요.
아, 너무 어려운데요. 예.
어려워요.
압박을 너무 거세게 당하고 있습니다.
아,
예.
저글링도 안
쓰러지기
탱크 옆에
통하고요.
일보 직전이에요, 신동원.
완벽하고 압도적입니다. 이거는 그냥 4인용 map에서 여지껏 뭐 보여줬었던 서킷 브레이커에서의 전적 자체가 그렇게 좋지 못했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약간 불안할 수 있었는데 완벽합니다.
야, 앞마당에 마비되기 1분 직전. 자, 탱크 뒤에 든든하게 버티고 올라옵니다. 이영호 선수가 결승을 향해서 한 걸음씩 다가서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무너졌어요. 마음이 무너졌어요. 신동원 선수가.
아, 앞마당 이런 식으로 점령당하고 후속 병력 계속 나오고 추가 멀티를 늦춘 이런 상태였었기 때문에 병력은 공백기 없이 계속 나올 거거든요.
게다가 예, factory, 그러니까 late mechanics로서의 어떤 전환도 완벽하게 해냈고 지금 본진 점령이 된 데다가 이게 지금 vulture가 mine 개발 speed up까지 개발이 됐기 때문에 아, 신동원 선수가 지금은 아무리
이미 본진 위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아이고,
예.
손이 빠르고 손이 여러 개라고 할지라도 지금은 못 막는 상황입니다.
예, 이영호 선수가 뭐 약간 주춤하긴 했지만 다시 또 살아나는 모습을 MSL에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
입성하는 것 같은데요.
지난 시즌 32강 GG!
최재!
3대 0으로 신동원 선수를 꺾어버리는 개스파리 K의 이영호 선수입니다.
아직까지는 안 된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제동 선수 지난 시즌 무너졌죠. 이번 시즌에서도 김명운 선수에게 무너지면서 리쌍의 한 축이 흔들리면서 만약에 신동원 선수에게 이영호 선수가 4강에서